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제가 지금 화야산 초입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정말 노란 눈이 내립니다. 아, 우리 동료께서 그 낙엽송 밭에 가면 노란 눈이 내릴 때 정말 아름답다고 얘기했는데, 아, 이런 걸 목격하다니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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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금. 오, 우와. 이렇게 많이 내려서 쌓였습니다. 아, 노란 눈이라니 정말. 아, 이렇게 다 떨어졌습니다. 아, 이 잎새는 전, 전나무 잎새하고 좀 닮았는데 이게 뭘까요? 어, 이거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아, 노란 눈을 정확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바람아 불어라. 오. 너무 잎새가 가늘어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아, 잎새가 화면에 잡히지를 않습니다. 너무 가늘어 가지고. 아, 누워서 촬영을 할까? 누워서? 누워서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제가 여러분께 노란 눈을 꼭 촬영해 드릴게요.